월남 참전자의 충주시의 지영목님 회원화합 도모와 복지 향상 헌신에 공로한 기여입니다. 예, 기념 촬영을 하겠습니다. 모두 정면을 향해 함께 서주시기 바랍니다. 네, 감사합니다. 모두 자리로 돌아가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표창장 특전 동지회 재난구조협회 회장 이철수님 각종 재난구조 활동으로 시민 안전에 기여한 공로입니다. 네, 기념 촬영을 하겠습니다. 모두 함께 서주시기 바랍니다. 네, 감사합니다. 모두 자리로 돌아가 주시기 바랍니다.
존경하는 충주시민 여러분, 그리고 참전용사와 유가족을 비롯한 보훈단체 회원 여러분, 오늘은 우리 민족 최대의 비극이었던 6.25 전쟁이 일어난 지 72주년이 되는 날입니다. 먼저 조국 수호를 위해 꽃다운 젊음과 생명을 바치신 순국 영령들의 고귀한 희생 앞에 깊이 머리를 숙입니다. 또한 사랑하는 사람을 조국에 바친 유가족에게도 깊은 존경과 위로의 말씀을 드립니다. 존경하는 시민 여러분, 그리고 참전용사 여러분, 72년 전 바로 오늘 이 땅의 수많은 젊은이들이 조국의 자유를 지키다가 꽃잎처럼 쓰러져 갔습니다. 반만년이라는 긴 우리 역사 가운데서도 6.25 전쟁은 손에 꼽을 정도로 중요한 사건입니다. 3년 1개월 2일이라는 전쟁 기간에 우리 민족은 가장 처참한 전쟁 피해를 당했습니다. 전사, 부상, 실종자 수는 62만 명에 달하며 총 16개국 유엔 참전군도 15만 명이 피해를 보았습니다. 이산가족과 전재민이 무려 1천만 명에 달하고 전쟁 고아만 10만 명이 이르는 등 당시 전체 인구의 절반 이상이 고통을 겪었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절망 속에서도 사랑하는 가족들을 뒤로하고 나라를 구하기 위해 목숨 바치신 30여만 학생들과 국가를 위해 목숨 바치신 참전용사, 그리고 이름 없이 쓰러져간 숨은 영웅들과 수많은 민간인이 있었습니다. 이러한 숭고한 희생이 있었기에 오늘날의 우리 대한민국이 건재하고 있습니다. 그들은 바로 지금 우리 곁에 계신 어르신들이십니다.
끝나지 않은 전쟁 이후 72년 혹한을 견뎌낸 고목처럼 우리는 꿋꿋이 다시 일어섰고 불과 72년 만에 무역 1조 달러 시대를 연 세계 10위권의 경제 대국이 되었으며 아시아 최고의 자유민주주의 국가로 성장했습니다. 이 정신을 이어받아 저를 비롯한 충주시 모든 공직자들은 여러분께서 피와 눈물로 지켜주신 자유와 평화라는 소중한 가치 위에 시민 모두가 행복한 충주 건설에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습니다. 존경하는 시민 여러분, 참전유공자 여러분, 오늘 아침 방송을 보면서 또 뉴스를 보면서 대통령께서 참석하신 기념식을 보면서 세상이 이제 제대로 돌아가고 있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동안 6.25 남침 전쟁 이름을 6.25라는 이름을 쓰지 않고 한국전쟁이라고 호도하면서 또 이런 때가 될 때마다 오로지 평화와 또 평화국어를 위한 그런 왜곡된 이야기만 계속 오르내렸고 안보를 얘기할 때 오히려 눈치를 봐야 하는 이런 왜곡된 세상에 살고 있었습니다마는 이제 우리 노력으로 정상을 되찾고 있습니다. 진정한 안보와 진정한 6.25를 상기하는 시대가 왔으리라고 생각을 합니다. 우리는 여러분의 고귀한 희생과 헌신을 영원히 기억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조국을 위해 희생하신 분들께 깊은 존경과 감사의 말씀을 드리며 시민 여러분 모두의 건강과 행복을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존경하는 6.25 참전 용사, 그리고 애국단체 여러분, 그리고 내귀빈 여러분, 이종배 국회의원입니다. 반갑습니다. 모처럼 이런 행사가 있게 돼서 여러분께 인사를 드리게 됐습니다. 네, 방금 조길형 시장님도 얘기했다시피 72년 전 오늘 북한의 기습남침으로 우리 한국 역사의 가장 큰 비극, 동족 상잔의 비극이 있었습니다. 우리는 조국을 지키기 위해서 장렬히 산화하신 호국 영령들 앞에서 우리의 안보의식을 다시 한번 고취하고 6.25가 우리에게 남겨준 교훈, 다시는 이 땅에 전쟁이 일어나서는 안 된다는 그런 마음가짐을 새롭게 하기 위해서 이 자리에 함께했습니다. 오늘 자리 마련해 주신 재향군인의 안영석 회장님, 그리고 수고하시는 모든 분들께 감사를 드립니다. 참여하신 6.25 참전 우리 전우회 회원 여러분, 또 애국단체 회원 여러분 고맙습니다. 우리 6.25 참전자, 또 호국 영령들, 또 우리를 도와주신 유엔 참전국 그런 분들 덕분에 우리 자유대한민국을 지켜왔고 또 세계 경제 대국이 됐습니다. 그분들의 희생을 결코 잊어서는 안 될 것입니다. 또한 그분들뿐만 아니라 유족들에게도 늘 감사하고 존경하는 마음을 가져야 될 것으로 생각됩니다. 그분들에 대한 예우를 최대한 우리가 하는 것이 우리의 의무라고 생각됩니다. 또한 나라의 번영과 또 안보 태세도 튼튼하게 확립하는 것이 또 지금 사는 우리의 의무 아닐까 생각됩니다. 이 땅에 다시는 6.25와 같은 그런 전쟁이 일어나서는 안 됩니다. 70년 가까이 된 6.25 전쟁이 끝난 지 70년 가까이 됐는데 북한의 김정은 일당 아직도 호시탐탐 적화 통일하려고 그 야욕을 버리지 못하고 있습니다. 미사일을 연이어서 쏘고 있고 최근에는 핵실험을 한다는 그런 징후도 보이고 핵무장을 비롯해서 모든 수단을 강구해서 대한민국과 미국에 한번 정면으로 붙어보겠다 하는 엄포도 놓고 있습니다. 평화는 결코 굴종적인 자세로 구걸해서 얻어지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힘으로 지켜야 된다고 생각됩니다. 여러분 동의하시면 박수 한번 보내주십시오. 저는 이 땅의 평화를 유지하고 전쟁이 다시 나지 않기 위해서는 세 가지가 무엇보다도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첫째, 강한 군사력을 갖춰야 된다. 두 번째, 튼튼한 한미 동맹을 구축해야 된다고 생각하고, 세 번째로 우리 국민들이 안보의식을 더욱더 고취시켜야 된다. 이 세 가지가 꼭 필요하다고 생각하는데, 아쉽게도 지난 정권에서는 이 세 가지 다 모두 약화됐습니다. 새롭게 출발하는 윤석열 정부에서는 이 세 가지 모두 다시 강화해 나갈 겁니다. 또한 6.25 참전자에 대한 예우도, 또 그 가족들, 유족들에 대한 예우도 높여나갈 겁니다. 참전수당도 두 배로 높이고 유족들에 대한 예우도 여러 가지 강구를 해나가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여러분, 그동안 참 어려운 여건에서 고생 많이 하셨는데, 여러분 우리 그 고귀한 희생 잊지 않고 여러분에 대한 예우를 강화하고, 또 호국 영령들이 남기신 그 뜻, 우리 충주를 비롯해서 대한민국 발전을 위해서 더욱더 노력하고, 그리고 안보태세 확립해서 이 땅에 평화 지키고 전쟁을 막으라는 그런 뜻 꼭 이룰 수 있도록 저도 의정활동 통해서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우리 손기호 회장님 비롯해서 6.25 참전 유공자 여러분, 다시 한번 감사와 경의의 말씀을 드립니다. 고맙습니다.
회장 안영석입니다. 오늘 6.25 72주년 행사에 바쁘신 중에도 참석하여 주신 우리 조길형 시장님, 그리고 이종배 국회의원님, 그리고 우리 충주시의원님들, 보훈단체장님들, 안보단체장님들, 윤영준 보훈지청장님, 김준호 공군전투비행단장님, 김기한 3150부대 112여단장님, 김영신 38부대장님, 이준석 31부대 2대대장님과 그 외 충주시 기관 단체장님 깊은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 노고를 이끄시고 참석해 주신 전쟁 영웅이신 6.25 참전 국가유공자 여러분, 오늘 6.25 전쟁 발발 72주년이 되는 날입니다. 오늘 우리 6.25 그날을 기억하고 다시는 이 땅에 제2의 6.25가 일어나서는 안 된다는 결의를 다지기 위해 이 자리에 모였습니다. 저는 먼저 오직 나라를 지키기 위해 용전분투하시다가 장렬하게 신하신 호국영령 앞에 상과 머리 명복을 빕니다. 그리고 사랑하는 자식과 남편, 아버지를 조국 수호의 재단을 바치고 그 가슴 시린 아픔을 안고 살아오신 유가족 여러분께 깊은 위로의 말씀을 드립니다. 6.25 참전 국가유공자 여러분, 6.25 전쟁은 우리 민족 사상 최대의 참극이었습니다. 3년 1개월간 밀고 밀리는 전쟁을 치르면서 500만 명이 희생이 되었고 15만 명 이상의 우방 청년들이 목숨을 잃거나 부상을 당했습니다. 72년이 지난 지금도 이 전쟁은 끝나지 않았고 전쟁에 남긴 상처도 아직 다 아물지 않았습니다. 4만 2천여 명에 이르는 정말 유가족과 미망의 3만 명의 상이용사들, 그리고 부모 형제와 생이별한 1천만의 이상 가족이 통탄한 아픔을 안고 살아가고 있습니다. 6.25 참전 국가 유공자 여러분, 북한은 아직도 대한민국을 적과 통일하겠다는 야욕을 버리지 않고 있으며 올해만 총 18차례에 걸쳐 각종 미사일과 방사포를 쏘았고 7차례 핵실험을 준비하면서 또다시 한반도 안보상을 전쟁 국면으로 몰아가고 있습니다. 저는 오늘 이 자리에 강력히 탄원하고 촉구합니다. 수많은 무력 도발을 자행한 김정은은 집단을 단호하게 응징하고 철저한 국방태세를 완비할 수 있도록 주적 개념을 부활시키고 국방력을 더욱 증강해야 함을 물론 자랑스러운 대한민국 국군이 명예와 사기를 진전시켜야 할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우리 모두 국가 안보에는 너와 내가 있을 수 없으며 안보가 바로 서야 나라가 바로 선다는 투철한 국가관과 안보의식으로 재무장해야 할 것입니다.
이 같은 정의로운 결단과 조치가 이루어질 때 비로소 조국을 위해 유명을 달리하신 호국영령들의 영혼을 위로해 드릴 수 있을 것입니다. 존경하는 6.25 참전 국가 유공자 여러분, 전쟁은 우리가 싫어한다고 해서 우리 곁을 피해가는 것이 아닙니다. 전쟁을 각오하고 전쟁에 대비할 때 비로소 우리가 원하는 진정한 평화를 지킬 수 있는 것입니다. 이것은 반만년 역사상 970여 해의 외침을 받았던 우리 민족의 뼈아프게 경험했던 소중한 교훈이자 경고입니다. 6.25 전쟁은 결코 잊지 말자는 국민적 각오만이 북한이 제2의 도발을 막고 김정은 체제의 멸망을 앞당길 있을 수 있을 것입니다. 그렇게 되는 날 이 자리에 계신 참전 국가 유공자 여러분과 호국영령께서 지켜내신 대한민국이 세계 속의 대한민국으로 더욱 힘차게 도약할 것입니다. 끝으로 온몸을 던져 조국 대한민국을 지켜주신 참전 국가 유공자 여러분께 깊은 경의와 감사를 드리며 6.25 전쟁 72주년 행사 전반에 걸쳐 물심양면으로 많은 지원을 해주시고 자리를 빛내주신 조길형 충주시장님과 이종배 국회의원님을 비롯한 내외 귀빈 여러분께 깊은 감사를 드리며 대사를 갈음합니다. 감사합니다.